Walking down the street now. Sky so blue, so clear.
옆에 계곡이 있네.
진짜 여름이다.
Feeling like it's magic.
진짜 맛있으면 좋겠다. 잘 먹겠습니다.
맛이 없을 수가 없는데?
그치?
맛이 없을 수가 없는 맛인가? 자랑하고 싶다 사람들한테. 우리 이런 거 하고 이런 거 먹고 왔다.
오늘은 좀 진짜 특별한 데이트여서 뭔가 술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요. 같이.
마실래요?
먹을까요?
응.
술?
어떤 거?
맥주 아니면 막걸리가 좋거든요.
막걸리 마셔볼래요?
막걸리 먹을까요?
응.
좋아요, 좋아요.
선생님 저희 막걸리도 한 병만.
아, 좋아요.
네, 좋아요. 밤막걸리 너무 좋아.
밤막걸리 너무 좋아. 저 공주 밤막걸리 아시죠?
알지.
사실 저 이제 말할 수 있어요.
막걸리 파예요?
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
그러면.
저는 대전 사람이에요.
진짜요?
음.
근데 왜 숨긴 거예요? 대전 사람인 거?
혹시 몰라서. 혹시 몰라서. 근데 괜찮아서 얘기 이제 해드리는 거예요. 제일 먼저. 아무도 몰라요.
그래도 어느 정도의 관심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말이 나왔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. 그냥 한 말은 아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어요. 근데 뭔가 앞으로는 더 재밌어질 것 같지 않아요?
어제 누구지? 지연님이 오늘이 제일 평온한 날일 거예요. 이러시는 거예요.
나중에 우리 다른 데 가게 되면 어쨌든 서사도 공개되고 X도 공개가 될 거니까.
맞아요. 어때요?
사실 뭐 저는 X가 공개가 되고 뭔가 서사가 공개가 되는 거에 대한 걱정은 없는데, 만약에 내가 민경님 마음에 드는데 그게 공개가 됐을 때 내가 정말 민경님 X랑 내가 제일 친한 사람이야, 만약에 딱 한 명을 꼽으라고 하면 그 사람이었을 때 내가 그걸 눈치를 안 볼 수 있을까?
음.
그게 걱정이 돼서 공개가 안 됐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 좀 강하기는 해요.
아, 그쵸, 그쵸, 그쵸. 음. 그럼 그런 거 말고 뭐 만난 기간이나 뭐 짧게 만났을 수도 있고 아니면 많이 헤어졌을 수도 있잖아요.
조금 길게 만났어요. 사실 저는 기간은 진짜 중요하다고 생각을 안 하긴 하는데
20년 막 이러면.
20년 솔직히 좀 힘들 것 같아요.
<laughs>
<laughs> 왜냐면 20년은 조금 힘들 것 같고 한 10년 만났다, 만약에 내가 마음에 드는 분이 민경님이 10년 만났다.
안 중요하다며요.
저는 막 너무 자주 연애를 하신 분보다는 좀 진중히 연애를 하신 분이 더 좋아요.
아, 진짜요?
정말 뭐 앞으로 뭐 나랑 만나면서 그 이상을 만날 수도 있는 거니까 그것까지 생각을 하면 막 그렇게까지 막 신경이 쓰진 않는다?
<laughs>
상대방에 대한 뭐 과거나 이런 거는 봐요?
안 헤어졌던 게 제일 중요할 것 같긴 해요.
중간에? 저는 헤어진 적은 없어요.
음.
딱 시작해서 끝난 게 끝이에요.
나는 그냥 내가 새로운 사람 만난다면 그분이 전 연애를 정말 정말 사랑했으면 좋겠어요. 사랑할 줄 아는 여자가 좋아 나는.
맞아요, 근데.
뭐 그 사람이랑 추억도 많았으면 좋겠고 안 좋게 안 헤어졌으면 좋겠어.
그래, 배울 점이 많으니까. 맞아.
서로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들이 좀 비슷한 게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제일 잘 맞고 제일 재밌었던 것 같아요. 정말 새로운 사람이랑만 데이트를 해야 된다면 저는 무조건 민경님이랑 하고 싶습니다.
했던 데이트 중에서 제일 기억에 남을 만한 데이트이기도 했고 제일 재밌게 오늘 데이트를 하고 온 것 같아서 좋았던 것 같아요.
다음에는 좀 더 편안하게.
우리 액티비티 한 것만 했으니까 약간 좀 내추럴한 걸로 좀 그렇게 하면 좋을 것 같아요.
맞아요. 맞아요, 맞아요.
그만 일어날까요 오늘?
네, 잘 먹었습니다.
잘 먹었습니다.